가볼까요?
Hi hello, Doinjieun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 제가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 제 취미활동 같이 공유하려고 해요. 제 취미활동은 많은 분들이 어, 시도해 보려고 하신 활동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하시고 계시기도 하고요. 그만큼 쉽다는 얘기겠죠? 그래서 저는 이제 이 취미를 가지게 된 지 한 삼 년 정도 되었고요. 어, 이거를 뭐 매일매일 뭐 미친 듯이 하진 않지만 가끔 스트레스 풀 겸 기분 전환 겸 하러 갑니다. 하러 간다기보다 집에서 펼쳐서 하, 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쉽게 하실 수 있고 그냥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어서 같이 만들러 가봅시다. 우선 제가 오늘 만들 귀걸이 테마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에 이제 팩 같은 여기에다가 저는 이제 웬만한 재료들 다 여기 넣어놔요. 여기에 이제 이런 통 박스들, 얘네들 같은 경우는 어, 원석들이나 크리스탈 이런 식으로 크리스탈, 크리스탈이나 원석들 위주로 여기 들어있고, 그다음에 비즈 같은 경우들은 이제 이렇게 거의 에이에스엠알급이네요. 살살살 이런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다음에 여기는 이제 부속품들이 많이 들어있죠. 체인, 얘는 이제 골드 같은 골드 컬러, 뭐 이것들은 이제 부속품, 귀걸이, 침 이런 것들. 음, 여기도 이제 원석들 이렇게 분지에 들어있고, 하여튼 여기는 이제 그런 식으로 들어있고, 이제 제가 제일 많이 사용하는 부속품이 체인, 체인들인데요. 저는 재료들 거의 다 동대문에서 샀어요. 동대문에서 구매를 했고요. 서울에 있을 때. 그 다음에 이런 부속품들, 체인 같은 다 부속품들은 조금씩 있고, 저는 우선 이걸 다 꺼내놓고 하는 편입니다. 그래야 제가 뭐가 있는지 알고 뭐가 있는지 보면서 쓸 수 있어가지고 웬만하면 다 꺼내놓고 하는 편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저는 이제 여기에 이렇게 기본적으로 사용되는 오링이나 그런 것들 다 집게 찝어가지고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고요. 오호. 여기도 집게들이네요. 집게들은 제가 뭐 한번 이걸 잃어버렸어가지고 통째로 다시 다 샀는데 다시 찾아서 집게가 엄청 많아졌습니다. 엄청.
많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것들 얘들도 없으면 뭔가 있으면 또 안 쓸 것 같은데 또 없으면 또 열심히, 아 있으면 또 열심히 잘 쓰는 그런 제품들이에요. 오늘 제가 주 재료로 할 게 있어요. 제가 선물로 이거를 만드는 거기 때문에 선물로 만들 건데 제가 이제 그걸 생각하면 산 게 이거 검은색 원석인데요. 보여드릴게요. 검은색 원석이에요. 이렇게 완전 블랙, 완전 블랙에 약간 크랙의 느낌이 살짝살짝 들어있는데 보이실지 모르겠다. 크랙의 느낌이 살짝살짝 들어있는 검은색. 우선 얘네들이 베이스 포인트로 이렇게 양쪽에 들어갈지 하나씩 들어갈지는 잘 모르겠지만 우선 이걸로 이제 귀걸이 한 쌍을 우선 만들 목표예요. 얘네는, 얘네 같은 경우는 보면 이런 원석들 같은 경우는 팔 때 보면 구멍이 다 뚫려 있어요. 얘는 이제 여기에 구멍이 뚫려 있네요. 여기. 그래서 구멍이 뚫려 있어서 여기를 연, 중간, 여기를 연결해서 사용을 해야 하는 제품이고, 얘도 보면 여기가 연결, 위에. 그래서 이런 애들은 보면 얘가 이렇게 사용하실 수도 있지만 얘가 구멍이 위에 있기 때문에 거의 위에 달린다고 보시면 되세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여기가 위인 셈인 거죠. 그래서 이런 원석들 사실 때 주의하셔야 되세요. 이런 원석들은 구멍이 뚫려 있는 게 있고 안 뚫려 있는 게 있어요. 안 뚫려 있는 것 같은 경우는 뚫어주세요 해서 뚫을 수도 있고요. 안 뚫어주는 것도 있을 수는 있는데 거의 웬만하시면 다 뚫어주시고, 그러고 이제 이런 것도 보면 뚫려 있는 구멍 같은 경우는 구멍이 뚫려 있으니까 그걸 확인하시고 사셔야 되세요. 저는 만약에 샀는데 난 이렇게 쓰고 싶다, 이렇게 가로로, 가로로 쓰고 싶은데 구멍이 양쪽으로 뚫려 있으면 어차피 못 쓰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걸 조심하셔서 주의하셔서 생각하시면, 아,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우선 이걸로 메인을 잡았습니다. 그 다음에 체인을 위주로 많이 들어갈 건데 체인과 원석들 위주로 들어갈 것 같아요. 원석들 같은 경우는 저는 오늘은 블랙과 이 컬러, 이 컬러 진짜 제가 좋아하는 컬러인데 하늘색이에요. 되게 오묘한 색, 오묘한 컬러. 근데 하여튼 이 컬러랑 블랙 위주로 오늘 좀 사용을 해보려고 합니다. 아니면 아예 밝은 컬러 이런 식으로 들어가도 좋고요. 이 큰 사이즈가 지금 없어가지고 이 하늘색이. 그 다음에 뭐 크리스탈도 사용할, 수, 사용할 수도 있고요. 비즈 같은 경우는 우선 이번에는 조금 사용을 안 하려고 생각 중이라서 비즈는 일단 킵 해두고, 빨간 애들도 있고 진주도 있고요.
뚜껑을 이용해서 원석들 안 떨어지게만 잡아 놓을게요. 삼각형으로 할 거라서 안 해도 될 것 같고, 우선 이걸 연결할 수 있도록 양옆에 고리를 뚫어 만들어 줄게요. 제가 지금 사용할 거는 이건데 이렇게 구멍이 나 있는 애예요. 구멍 보이나? 구멍이 나 있는 애인데 이거를 이제 얘네가 이제 고리를 이용을 해야 하는 거기 때문에, 고리로 이용을 해야 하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길 얘를 이제 하시기 전에 조금 길이를 잡으셔도 되고, 아니면 이걸 먼저 넣었다가, 저는 한 번에 바로바로 하는 스타일은 스타일이긴 한데 이게 약간 조금 움직인다는 거나 조금 모양 있는 느낌이 예쁠 것 같아요. 아예 원보다는. 그래서 약간 투명한 컬러의, 이건 원석 아니고 플라스틱, 기본 일반 플라스틱인데요. 조금 사이즈가 애매한 것 같아요. 체인도 사용을 할 거지만 좀 그런 느낌? 조금 두꺼운 느낌의 체인 사용할 거예요. 무거울 수도 있는데 그렇게 무겁진, 생각만큼 무겁진 않아서. 체인 같은 경우는 잘라서 사용할 수 있는 체인도 있는데 이 체인 같은 경우는 두꺼워서 자르기가 힘들어서 원래 이제 체인을 이제 벌어뜨리는 각 링마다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벌어뜨리는 기계도 있어요. 그래서 그거 사용하셔도 되는데 저는 그거 구매하지 않아서 그냥 양손을 이용해서 벌어뜨립니다. 그러면 이제 이거는 여기 이렇게 넣어서 들어가는 거죠. 이렇게 딸란. 지금 얘가 조금 애매해서 얘를 빼야 될 것 같아요.
얘를 빼고 다른 거 쓸만한 거 없나? 그리고 이걸 하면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 같은 포인트는 절대 재료를 아까워하면 안 돼요. 재료를 아까워하면 그냥 좀 애매한 물건들이, 그러니까 뭐 누가 봤을 때 예쁘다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봤을 때 조금 모자라다고 느낄 수 있는 그런 귀걸이를 만들 수도 있을 거라고 있을 것 같아요. 얘를 이제 감싸 올릴, 감싸 올려서 얘를 하느냐 고민을 좀 해보고 만들어야 될 것 같긴 한데요. 얘는 킵해두고요. 이 보라색들이 없더라도 이 체인과 원석은 같이 사용될 것 같습니다. 이 느낌이 마음에 들어서. 그다음에 여기 체인을 삼각형으로 뽑느냐 일자로 뽑느냐 그게 그건데, 이렇게 이렇게 체인을 이렇게 흔들리는 거야. 예쁜 것 같아 이거. 길이를 좀 긴 거 두 개 정도만 더 만들게요. 그러면 길이를 재야 되니까 살짝 얇은 체인 같이 넣어가지고 얇은 체인으로 하나 둘 얘를 조합시키면 예쁠 것 같아요. 얇은 체인. 가, 체인도 모양이 되게 가지각색인데 저는 조금 눌려, 눌린 체인 좋아해요. 이렇게 눌린 체인 좋아해요. 조금 더 동그란 체인보다는 조금 더 이게 체인 느낌이 좀 강하다고 할까요? 그래서 그런지 저는 얘는 얇아서 잘려요. 약간 힙합 느낌이 좀 나는데 이렇게 만약에 이거는 뒤 백에 있는다고 하면 백에 있으면 괜찮을 것 같아. 백에. 응. 얘는 그냥 심플하게 백에 있는 걸로 해서 얘는 그냥 짧게 체인 없이 그러면 이 체인이 이렇게 받는 이 느낌으로 이거는 하나 해도 될 것 같아요. 너무 타이니한 링은 안 될 것 같고. 이 반지 아시나요? 이 반지는 이제 오링 반지라고 하는 건데 링들 크게 맞춰서 벌리고 오므릴 때 사용하는 거예요. 이렇게 틈이 있어가지고 제일 얇은 거, 두꺼운 거, 그 다음에 뭐 중간 것들, 조금 중간 것들 이렇게 해가지고 오링 사용하실 때 여기 끼워서 이렇게 끼워서 벌리고 쪼무리고 하는 도구입니다. 오링 반지라고 하시면 동대문에서도 나오고 인터넷 쳐도 오링, 오링 반지라고 하면 돼요. 이렇게 넣을 때도 이렇게 해서 사용해서 하면 깔끔하게 큰 손, 큰 힘 들이지 않고 하실 수 있으십니다. 지금 이러니까 한 이 정도까지 여기를 잘라서 자르고 자르고 이제 이렇게 생긴 이런 애, 얘 같은 경우는 한쪽은 이렇게 끝까지 뾰족하고 한쪽은 이렇게 홈이 파져 있는 건데 이거를 사용해서 여기 끝을 똘똘 동그랗게 말아줍니다. 말아주시고 살짝 정리만 해주시고 그러면 여기 아마 이렇게 연결이 될 거예요. 약간 체인도 길이를 하나 잘라 놓을게요. 지금 이 길이에 맞춰서 이거 선물하는 사람은 아마 언제 받을지 모르겠고 조만간, 최대한 조만간 주려고 하는데 제가 워낙 집순이라 집 밖에 잘 안 나가서 언제 그분을 만날지 모르겠어요. 생일 선물 개념일 수도 있는데 생일 선물일 수도 있고 그냥 선물일 수도 있고 원래 그, 저는 원래 진짜 그냥 선물하는 걸 진짜 좋아하는데 너무 긴 것 같아. 좀 길어가지고 안 들어갈 것 같거든요. 어떡하지? 얘를 그냥 조금 더 오므릴게요. 사이즈 좀 더 크게 해서 그냥 음흠. 항상 이렇게 우여곡절을 겪어야 만 하나 봐요. 한 번에 잘 될 순 없어, 절대. 매번 빙빙 돌아. 매번 이렇게 빙빙 돌아. 한 번에 머리 써가지고 탁 해도 되는 거를 못 해가지고 맨날 이렇게 빙빙 돕니다. 만들면서 말하기가 너무 어렵네, 생각보다. 원래 이거 만들면 한마디도 안 하거든요. 한마디도 못해요. 이게 집중해서 하느라 한마디도 못하면서 하는데 됐다. 그래서 이제 조금 더, 이거는 조금 더 큰 링에다가 얘를 걸고 이제 이런 귀걸이 모양이 되는 거죠. 이런 귀걸이. 귀여운 것 같아. 이것을 그녀가 얼마나 낄지, 그녀가 어떻게 낄지는 그녀의 마음이라서 그렇, 선물이라는 게 그렇, 그렇지 않습니까? 백 퍼센트 그 당사자의 마음에 들기가 어렵잖아요. 얘도 그냥 이렇게 마무리 하도록 할게요. 이렇게 그냥 하나 해서 귀걸이 얘도 잘라가지고 마감해서 원래 됐다. 이렇게 됐고, 이러면 빠질 것 같, 약간 좀 빠질 것 같긴 한데 그냥 킵하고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두 개만 링 또 제 작은 거 귀걸이 꺼내서, 제가 이 귀걸이를 만, 귀걸이 만드는 거 시작한 지는 한 삼 년 정도 됐는데, 어, 왜 만들기 시작했냐면 짧은 애가 없어졌다.
부러졌어요. 어, 잠시만요. 막 끼우고. 하여튼 제가 이 치, 귀걸이 만드는 거, 악세사리 만드는 거 시작한 거는 이천십오 년이에요. 이천십오 년, 그러니까 제가 일 학년 일 학기 때인데, 그때 이제 조금 대학생활 처음 하면서 느낀 게 막 생각보다 수업이 너무 없고 시간이 너무 많이 남는 거예요. 저는 그때 막 친구들 만나러 안 다녔거든요. 그때는 과 사람들이랑 그렇게 친하게 지내지 않았고, 그래서 그런지 막 사람들이랑 많이 어울려 다닐 일이 별로 없었어요. 그래서 지금처럼 막 친구들이 있지도 않았고, 그래서 집에 있는 시간이 많았어요. 근데 집에 수업 한 개, 막 한두 개 끝나고 왔는데 막 세 시, 네 시 막 이래. 저녁, 저녁도 아니고 오후도 아니야. 고등학교 때는 매일 막 집에 오면, 아니 집에 오는 것도 아니야. 기숙사 가고 이제 하루 일과, 정식 일과가 끝나면 다섯 시 이렇잖아요. 여섯 시. 근데 그때부터 다시 또 공부를 해야 하는 거였는데, 대학 와서는 그런 것도 없고 뭔가 되게 널널한 거예요. 그래서 막 집에 있는데 집에서 막 오만 영화를 다 봤어요. 아, 뭐 그렇다고 진짜 모든 영화를 다 본 건 아닌데 제가 좋아하는 위주의 영화, 좋아, 좋아하는 장르 위주의 영화, 애니메이션이나 에스에프류 그런 영화들을 막 봤, 봤어요. 그냥 뭐랄까 그걸 봤는데 이제 볼 것도 없고 막 그런 거예요. 봤던 거 또 봐야 돼. 원래 봤던 거 잘 제가 진짜 안 보는 스타일인데 그냥 봤던 거 또 보게 되고 이러면서 약간 재미가 없더라고요. 아니 심심한 거예요. 재미가 없다기보다 심심해. 심심해서 이제 막 뭘 하지 뭘 할까 하다가 어머니가 원래 이런 거 좀 만드셨거든요. 그러니까 악세사리를 만드셨다기보단 어머니는 이제 그냥 팔찌, 반지, 반지, 반지 시계 아세요? 비즈로 이렇게 돼가지고 반지대 이런 시계에 들어있는 반지. 그게 저 초등학교 때인가 유행을 했어가지고 시계만 조그맣게 사셔가지고 반지를 만들어주시고 막 그러셨어요. 저는 그냥 그거 생각나 갑자기 그 생각이 나면서 귀걸이 만들어볼까 하면서 그렇게 생각이 드는 거예요. 동대문도 가고 하니까 동대문은 이제 막 그때부터 동대문을 가기 시작했더니 오 층에 갔더니 막 그런 부자재가 있으니까 조금 궁금하더라고요. 어디 있는 줄 아니까? 그게 이제 판다는 걸 아니까 하고 싶은 생각이 들어가지고 하게 됐는데, 근데 처음에는 기본 재료라고 해도 안 해봤기 때문에 잘 몰랐어요. 그냥 링 같은 거? 오링 정도? 오링도 이제 한 크기별로 한 두 개 정도 샀고, 집게들 몇 개 샀고, 집게들, 집게들 몇 개도 아니야. 한 개가? 집에 와서 만들려고 보니까 이음새가 없어. 그다음에 이거랑 이거랑 연결하려고 하는데 연결을 못해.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 거예요. 벌어진 거예요. 그래서 막 그때부터 약간 멘붕이지만 시작을 했는데 아무것도 할 수 없어가지고 그때 막 아 어떡하냐 하면서 다시 동대문을 아마 그 다음날은 아니 그 다음날이었나? 하여튼 되게 그 빨리 되게 빠르게 갔어요. 너무 하고 싶었던 그게 컸나 봐요. 그래가지고 동대문 다시 가서 필요했다고 생각했던 것들을 구매를 해서 왔죠. 그래가지고 이제 그날 밤 저녁쯤에 집에 와가지고 만들기 시작을 했어요. 그때는 이제 이게 처음 만들면서 이거 막 미친 듯이 몰두해서 만들었거든요. 그때는 처음 시작했을 때가 기억이 나는데 이것만 진짜 한 여섯 시간 만들었던 것 같아요. 여섯 시간을 만들고 나니까 그냥 이렇게 만들었어요. 그냥 그때는 지금보다 더 할 줄 모르고 더 앞을 내다보지도 못하고 더 못할 때니까 엄청 백이 많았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딱 했는데 마음에 안 들거나 이런 식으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앞뒤가 다르다거나 이런 식으로 돼가지고 다시 백, 다시, 다시 이런 경우가 좀 많았어요. 그랬거든요. 그래서 그때 몇 개 만들고 나서 좀 귀찮, 좀 질렸다, 질렸, 질릴 때쯤 딱 목을 딱 들었는데 목이 막 아파가지고 진짜 그때 너무 그 아픔을 잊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지금 생각하면 진짜 무식하긴 했다 생각이 드는데 하여튼 그랬어요. 그래가지고 그때 처음으로 이제 그런 걸 하게 됐죠. 취미로 할까요? 재밌으니까 막 집에 오자마자 그거 하고 막 그랬었어요. 그때는. 할 게 그거밖에 없었다고 할까요? 약간 그런 느낌으로. 지금은 이제 가끔 취미생활, 가끔 진짜 생각날 때 또는 이렇게 선물을 해줘야 할 때 이런 그럴 때만 꺼내가지고 하고 있어요. 일 학년 때는 진짜 미친 듯이 몰두하게, 몰두해서 했어요. 이 학년 때까지도 몰두해서 했는데 어느 순간부터 이제 학교 생활 자체가 바빠지고 하다 보니까 그래서 그 일, 이 학년 때만큼 여유가 우선 여유가 없으니까 그만큼 자주 만들지 못했는데 한 거 가지고 친구들 선물 주기도 하고 확실히 그냥 아무런 느낌으로 만드는 건 아니고 또 취향이 그렇다고 좀 다 비슷비슷? 취향도 그렇게 많은 사람의 취향을 반영하지는 못하는 느낌? 대중적이진 않은 느낌이더라고요. 그렇지만 우선 제 취미를 만드는 거기 때문에 뭐 그것에 있어서 딱히 뭐라 할 사람도 아무도 없었기 때문에 괜찮았던 것 같아요. 귀걸이는 지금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짜란.